자, 이번 영상은 제가 계속 말도 빠르고 어, 서둡니다. 왜냐면 이 장소를 제 게 아니고, 아, 저도 이제 임대한 거니까 또 다른 사람들이, 손님들이 올 것 같아서 제가 되게 서둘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아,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디브이디로 발매가 될 거니까 그때 에, 사교댄스 발전을 위해서 후원해야 한다 생각하시고 세트로 구입하시면 좋고요. 교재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그 디브이디를 사시면 이 교재, 아, 이것도 제가 같이 한 권을 디브이디하고 세트 넣어서 요 순서대로, 요 순서대로 계속 찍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만 다 디브이디 사서 보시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사교댄스가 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물론 부족한 거는 와서 특강으로 배우셔도 되고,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오셔서, 아, 시간이 없다 핑계입니다. 저는 새벽 열두 시도 가능하니까, 아침 다섯 시도 가능하니까 시간이 없다는 거 핑계고, 아, 돈만 가지고 오십시오. 잠자가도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손 받아 넘기기인데 여자를 받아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엔 자리가 없을 때. 자, 만약에 자리가 좀 넉넉하면은 왼손으로 받아서 어깨를 쳐서 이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왼손으로 받아 넘기는 어, 기술이 되겠습니다. 자, 마무리는 여기서 툭 쳐서 카트 치고 넘어가서 또 물레방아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어, 물레방아도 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왼손 받아 넘기기는 어, 여러 가지, 여기, 여기도 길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간단하게 그대로 쳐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텐션으로 여자를 받아칩니다. 제가 분명히 강조하죠. 부킹했을 때는 매너 있게 여기를, 만약에 댄스 파트너다 그럴 때는 여기 쳐주면 그 매너가 없는 놈이죠. 살짝 여성 파트너의 그 골반이나 이 성감대를 탁 밀어주시면 보는 사람도 없습니다. 무도장이 조명이 어둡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할 때는 애정의 표시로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잡아서 마무리, 풀어서 텐션, 텐션 줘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손 받아 넘기기는 나중에 또 디브이디 발매되시면 또 제가, 아, 발매되면 제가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이렇게 받아서 여자를 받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양손 포기로도 어, 넘어갈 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아, 기술이 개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왼손 받아 넘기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왼손 받아 넘기기는 받아서 이렇게 허리 뒤로 해서 여자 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쳐서 물레방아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 왼손 받아 넘기기는 이렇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교 댄스에서 왼손 받아, 아, 지루박에서, 지루박에서 왼손 받아 넘기기 못하면 역시 그거는 지루박을 추는 게 아닙니다. 흉내만 내는 거지. 그래서 왼손 받아 넘기기는 여기서는 그대로 쳐서 이 상태에서 툭 칩니다. 여기서 텐션 줘서, 자, 파트너가 아니면 어깨를 밉니다. 만약에 파트너다 그러면 살짝 밑으로 밀어줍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많습니다. 아, 재미난 기술이 많은데 너무 어려우면 또 못 따라 하실까봐 그냥 제가 편안하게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그냥 아, 마무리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왼손 받아 넘기기. 역시 디브이디 구입하시면 이 부분을 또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한 열 가지 방법 마무리를 제가 또 올려서 팔아먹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교댄스 궁금한 점 공일공 오오칠구 팔일오사, 그리고 스텝 궁금하신 분 물어보지 마시고 실전에서 천 명 잡고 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공짜로 디브이디 하나 드릴게요. 괜히 여자도 열 명도 못 잡으신 분이 뭐 전화로 상담하고 와서 막 뭐 저하고 뭐 사교댄스 이론 저하고 뭐 다퉈봐야 말짱 개털입니다. 빨리 여자 한 삼백 명, 천 명 잡고 와서 말씀하시면 제가 고마움의 표시로 디브이디 샘플 한 장 공짜로 드리겠으니까 천 명 잡고 오셔서 저랑 사교댄스 얘기하시면 밤새도록 제가 소주 한 잔 사면서 대화할 테니까 무도장 근처도 안 가보신 분들 오셔가지고 발 물어보시면 제 머리 쥐납니다. 감사합니다.